충주의 자랑. 지역의 유서 깊은 명문 충주여고. 바른 품성, 으뜸 실력, 알면 알수록 참 믿음이 가는 학교. 충주여고에 대해 저와 함께 알아보실까요? 충주여고는 교육과정이 다릅니다. 학생의 과목 선택권을 확대하여 다양한 학습과 성장 기회를 제공하면서 학생의 진로와 특성에 맞는 개별화된 교육과정 설계가 가능한 혁신적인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공동교육과정 운영을 통해 학생들이 본교에 개설되지 않은 타 학교의 과목을 이수할 수 있는 여건을 조성하고 있으며 사회중점학교 운영으로 인문사회 통합적 인재 양성이 가능합니다.
정부의 정책이 정규 교육과정 이외의 활동을 대입에 반영하는 것을 폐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학생들의 자유로운 과목 선택을 통해 자신의 진로와 희망에 맞춘 개별화된 교육과정이 필요합니다. 이에 충주여고는 학교 지정 과목의 최소화, 학기 집중 이수제로 학생 과목 선택권을 확대하고 2학년에는 진로 선택 과목, 3학년에는 전문교과 도입으로 과목 위계에 맞는 선택 및 심화 학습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충주여고는 소수 학생들의 학습 요구에도 귀 기울입니다. 10명 내외의 완전 선택형 수업인 줄탁동시를 운영하여 학생이 자신의 필요에 의한 수준별 수업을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학생의 요청에 의해 개설된 줄탁동시 수업으로는 국영수 심화 수업, 과학탐구 실험 수업, 윤리토론 수업 등이 있으며 이러한 수업들은 정규 수업 시간에 깊이 다루기 어려운 학문적 탐구를 가능하게 함으로써 학생들의 학습과 진로를 위한 든든한 발판이 되고 있습니다. 충주여고에는 다양한 진로 진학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충주여고는 학년별 시기에 맞는 학습과 진로 진학 관련 대입 로드맵을 갖추고 학생의 전인적 성장뿐만 아니라 개별 진로 역량 강화를 위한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사회 비경쟁 독서 토론, 외국어의 날, 수학 창의력의 날, 과학의 날 등 특화된 교과 연계 프로그램을 통해 학생들은 자신의 진로와 연계한 학습에 즐겁게 참여하며 체화된 학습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3학년 수험생을 대상으로 자기소개서 지도 및 구술 면접 지도 등의 학생 맞춤형 진학 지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충주여자고등학교 2학년 조아연입니다. 내일 저희 학교에서 Foreign Language Song Festival이라는 행사를 열게 되었어요. 제가 이번에 영어 부문 사회자로 참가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이번 주말에 중국어와 일본어 사회를 맡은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대본도 짜고 리허설도 몇 번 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시간도 조금 촉박하고 어려운 감도 없지 않아 있었지만 그래도 함께 의견을 조율해가는 과정을 통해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어서 유익한 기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충주여고는 창의적 체험활동이 특별합니다.
2학급 일자일 브랜드 활동, 리딩으로 리더하는 여성 리더 학급 도서관 구성하기, 학년조회 운영, 수요예술마당, 합창제, 꽃술제 등을 통해 학생들이 끼와 재능을 발휘할 수 있는 다양한 장을 마련하고 있으며 100여 개가 넘는 창체 동아리와 자율 동아리가 학생들의 주도로 개설되어 운영되고 있고, 이 중에는 수년간에 걸쳐 선배들의 노하우가 후배들에게 이어진 전통과 내실을 갖춘 동아리들도 다수 운영되고 있어 학생들이 자신의 흥미에 맞고 대학 진학에도 도움이 되는 동아리 활동을 즐겁고 유익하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회참여 동아리, 모의 기후변화 당사국 총회, 꽃술 봉사대회 등을 통해 학생들이 지역사회와 국제사회에 관심을 갖고 능동적으로 움직이는 인재로 성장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충주여고 홍일점의 기장을 맡고 있는 김혜수라고 합니다. 저희 동아리에는 광고 홍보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이 모여서 활동하고 있는데요. 최근 고입 설명회에서 홍보 부스도 운영하고 학교 소개 발표도 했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요. 정말 저희 각자의 진로에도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저의 개인적인 성장에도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충주여고는 학교 생활이 편안합니다. 설들학사는 최신 시설의 기숙사로 4인 1실의 넓은 공간을 사용하고 있으며 국영수 심화특강, 진로체험, 유초중 등 학습 멘토링, 독서 캠프 등 설들 학사만의 자체적인 학습 시스템이 있습니다.
충주여고 교장 이춘형입니다. 충주여고는 1942년에 개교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지역 명문고등학교입니다. 학교의 교육 목표는 바른 품성, 으뜸 실력을 겸비한 글로벌 사회를 주도하는 따뜻하고 창의적인 인재 육성입니다. 현재 충주시는 고교 평준화 정책에 따라 충주라는 지역사회가 하나의 거대한 학교가 되어 학교 간의 유기적인 소통과 협업으로 지역 인재를 양성하려 합니다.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충주여고를 선택하여 본교의 다양한 교육활동 프로그램을 활용한다면 각자의 진로 역량뿐만 아니라 미래를 준비하는 삶의 역량 또한 크게 성장할 것이라 믿습니다. 충주여고는 학생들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시대의 변화에 선제적으로 대비하는 전통 명문고등학교입니다. 충주여고에서 원대한 꿈, 희망찬 도전, 함께 행복한 동행으로 품성과 실력을 갖춘 학생으로 성장하여 여러분의 진로 진학의 꿈을 실현하시기 바랍니다.
미래사회를 선도하는 명문인재 양성학교 충주여고는 여러분의 꿈을 향한 도전과 함께합니다.